자, 요거 역시 증명하는 건데 일단 넘겨서 하는 건 맞는데 문제는 루트가 있잖아. 루트. 루트가 있으니까 이걸 제곱을 시켜야 돼. 제대로 계산해야 돼. 루트는. 그래서 제곱을 시켜서 넘겨볼 거거든. 넘겨볼게. 이 결과가 여기 제곱시켜야 돼. 이 결과가 양수가 되면 앞쪽이 큰 거고 음수가 되면 뒤쪽이 큰 거야. 해볼게. A 맞지? 앞에 것 제곱 2 루트 A 루트 B 요거 없애야 된다 이거. 그 다음에 플러스 B 마이너스 A 플러스 B지. 괄호 쳐야 되니까 그 다음에 마이너스를 넣어주면 분배시키주면 이거 없애도 되지? 어? 죽잖아. 끽 꽥 꽥 꽥 죽지. 요거만 남았잖아. 근데 A와 B가 양수라 그랬지. 양수라 했기 때문에 2도 양수니까 이게 큰 거 양수가 맞지? 큰 게 맞단 말이야. 그래서 이게 성립되는데 여기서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기 때문에 이게 음수가 됐을 때는 문제가 생길 수 있지만 둘 다 양수란 조건 때문에 이거 해도 된다 이 말이야. 맞나? 즉 루트 A 플러스 루트 B도 요 양수니까 양수 맞잖아. 그 다음에 루트 A 플러스 B도 역시 양수거든. 그러니까 제곱해서 넘겨서 해도 문제가 없다. 양수끼리는. 근데 만약에 여기가 음수고 뭐 여기가 양수다 이라면, 그지? 아, 이렇게 여기가 양수고 여기가 음수라면 반대 결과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이 조건이 A와 B가 양수일 때 성립한다. 증명할 수 있다. 양끝 증명할 수 있다. 여기까지 하자.